성령 충만하십니까? 신앙생활의 두 기둥은 예수 믿음과 성령 충만입니다. 첫째는 성령 충만하면 찬양이 흘러 넘칩니다. 성령 충만한 성도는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합니다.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찬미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. 이는 그 이름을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니라. 신약의 성도는 입술이 최고의 자산이요 영적 무기입니다. 입술로 신앙 고백하고, 입술로 감사하고, 입술로 전도하고, 입술로 기도하고, 입술로 찬양합니다. 찬양은 상한 마음을 치유합니다. 찬양할 때 병마가 떠납니다. 찬양할 때 옥문이 열리듯 환경이 열립니다. 찬양할 때 여호사밧 왕처럼 영적 전쟁에 승리합니다. 둘째로 성령 충만할 때 범사에 감사하게 됩니다. 범사란 가끔이 아니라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. 일이 잘 안 될 때도 감사합니다. 다윗은 블레셋에 망명하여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살아남습니다. 다윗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그를 송축함이 내 입에 계속하리로다. 송축이란 최고의 찬양, 경외와 감사 행위입니다. 예수님은 오병이어밖에 없는데 먹을 사람은 오천 명입니다. 하늘을 우러러 축사할 때 오천 명이 먹고 열두 광주리가 남습니다. 부족한 가운데도 감사하라는 것입니다. 원망 불평하면 더 어려워지지만 감사하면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납니다. 에이아이가 선정한 최고의 감사 찬양은 주 하나님 지으신 세계입니다. 핵심은 창조의 은혜와 독생자의 구속의 은혜입니다. 셋째는 성령 충만할 때 그리스도를 경외하게 됩니다.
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. 그리스도를 경외할 때 서로 사랑하게 되고 섬기게 됩니다. 우리의 관계의 중심이 그리스도입니다. 사람은 죽습니다. 인생은 허무합니다. 때문에 인간 본분은 그리스도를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키는 것입니다. 성령 충만한 사람은 요셉처럼 죄는 두려워하고 하나님은 경외합니다. 빌리그레함 목사님은 설교 시 성경을 높이 듭니다. 말씀이 예수님이요 하나님입니다. 말씀을 존중하세요. 하나님을 높이세요. 하나님을 최우선하세요. 하나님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를 기념책에 기록합니다. 사랑하는 주님, 성령 충만을 사모합니다. 늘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며 주님만 높이고 섬기게 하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